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복음 안에 모든 것을 담아 주셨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죠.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고, 에베소서 1장 10절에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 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통일케 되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에 보면은 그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권세가 무릎 꿇는 그 이름 지극히 높여서 그 예수 이름 앞에 모든 만물이 복종하는 그 권세를 주셨죠. 우리가 이 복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 복음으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죄와 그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완전히 해방되어졌죠. 에베소서 2장 3절에 우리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속에 살아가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전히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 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 이름의 권세로 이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결박되어졌죠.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영이신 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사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리스도의 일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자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하나님 모든 것을 담아주셨죠. 그렇다면 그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우리에게 남겨진 것이 있다면, 구원받은 우리가 남은 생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바로 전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저 천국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기를 원하시지만 또 이 땅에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전도 때문이죠. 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우리 개인이 죄와 사단과 지옥의 권세에서 해방되어지는 그 구원을 주시기 위함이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어제 말씀 받았던 것처럼, 수요예배 말씀처럼 그냥 구원에만 머물러 있는다면 어린아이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장성한 자로 자란다라는 것은 곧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택하셨습니까? 우리는 내 영혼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건지기 위해서 하나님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3장 13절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12 제자를 부르실 때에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마가복음 3장 13절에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왜 12를 세우셨냐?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먼저는 함께 하시기 위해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또 이유가 뭡니까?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전도 때문에 하나님 부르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것은 나만 구원받고 끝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건지라는 그 전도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다 그랬어요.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해도 알 수 없고 믿고자 하더라도 믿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랬어요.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하나님의 방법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오로지 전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우리의 사명이 있다면 전도가 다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을 먼저 주시고 그 말씀대로 행하시죠. 아모스 3장 말씀, 7절 말씀처럼 우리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지 않고서는 자기의 비밀을 나타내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기의 비밀을 나타내지 않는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말씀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디도서 1장 3절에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으로 전도를 나타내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으로 나타냈냐? 전도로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면 구원받은 자로서의 나머지의 삶은 무엇에 인도받는 겁니까? 말씀 따라가고 말씀에 인도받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가장 잘 이해하고 그 말씀을 가장 잘 깨달을 수 있는 길은 뭐냐? 전도입니다. 왜냐? 디도서 1장 3절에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 그랬죠. 전도가 모든 것입니다. 복음이 모든 것이고 복음 안에 모든 것이 있다면 그 복음을 가장 잘 누리는 방법은 뭐냐? 전도입니다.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가 이 교회가 또 여러분 개인이 진짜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여러분 인생이 부흥되어지고 응답받는 그 비밀은 뭡니까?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야 돼요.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방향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죠. 다시 말해서 세계 복음화가 하나님의 방향입니다. 우리 모든 구원받은 자들을 하나님이 어디로, 어느 방향으로 이끌고 가시느냐? 그냥 자기 혼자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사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복음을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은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전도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향은 세계 복음화고 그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것은 전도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 전도와 선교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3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까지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는데 마지막 시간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 마지막 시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하시는데, 마지막 부탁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잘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가 잘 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그 방법은 뭡니까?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예요. 그럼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이 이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여기에 우리의 모든 방향이 맞춰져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계 복음화를 위한 하나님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목표로 가지신 것이 무엇이냐? 그게 세 가지 뜰입니다. 이 세 가지 뜰을 아이들의 뜰, 이방인의 뜰, 치유의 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목표는 뭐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병들었다는 겁니다. 질병이 어디서 시작되어졌습니까? 창세기 3장 이후에 시작되어진 거예요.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 때문에 이 사단에게 속아서 범죄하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하게 되어졌고, 하나님을 떠난 그게 원죄죠. 그 죄가 들어옴으로 이 세상에 무엇이 들어왔습니까? 사망이 들어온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습니다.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와서 사망이 온 세상을 장악하게 되어졌죠. 이 사망은 영적인 죽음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영적인 죽음, 그리고 우리가 죽어서 지옥에 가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있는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육신의 죽음. 육신의 죽음, 이것도 창세기 3장 때문에 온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순간 모든 것이 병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든 것을 치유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치유의 뜰. 그리고 하나님은 처음부터 세계 복음화의 방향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의 27절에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어요. 그게 세계 복음화죠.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너로 말미암아 네 자손이 네 가족이 복받을 것이다 하신 것이 아니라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얻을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세계 복음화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민족, 자기 백성을 위해서 산 것이죠. 그래서 이 전도와 선교를 놓치면은 반드시 재앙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와 선교를 놓치면은 반드시 그 시대는요, 재앙이 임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 시대 또 우리 후대를 살리는 길은 뭐냐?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 그게 우리의 방향에 맞춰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지만 나는 언어도 못하고 나는 뭐 해외도 안 나가보고 그 상관없이 우리의 기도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 세계복음화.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거기에 우리의 모든 방향을 둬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목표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도 거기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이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후대들이 다 병들고 있어요.
시대가 병들어 있고 그 병든 시대에 우리 후대들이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 후대들 또한 다 병들어 있다는 겁니다. 한 렘넌트가 미국에 유학 중에 자기 엄마에게 전화가 왔는데 그 엄마에게 자기가 이 아이가 이야기하기를요, 엄마, 내 주위에 유학 온 애들이 전부 다 보니까 가정이 다 깨어져 있다는 거예요. 가정이 다 깨어져 있다. 온전한 가정이 하나도 없대요. 물론 거기만 그렇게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거의 다 그래요. 가정이 깨어져 있고, 그래서 얘들요, 가정이 깨어져 있고 또 그러면서 불안해하고 있고, 또 어떤 애는 그 유학이 오기까지 애가 똑똑하니까 왔겠죠. 근데 그 아이의 인생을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엄마한테 두들겨 맞아가면서 어느 정도냐, 그냥 맞는 매의 수준이 아니라 학대인 거예요. 어릴 때에 공부 때문에요, 머리끄댕이 잡혀가지고 엄마가요 쥐 던져버리고 막 이러면서 공부를 시켰다는 거예요. 근데 와서 공부하는데 힘들죠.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정신 문제, 우울증이 오고요, 공황장애가 오고요. 이런 애들이, 정신과 약을 먹는 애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잖아요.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후대들이 죽어가고 있고 시대가 병들어가고 있고 모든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 결국에는 영적, 정신적 문제 속에 질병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목표요, 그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져서 세 가지 뜰을, 이 세 가지 뜰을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후대를 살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그리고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고. 이게 여러분 멀리 있습니까? 정말 이것을 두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두고 기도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고, 우리가 정말 마음을 두고 기도할 때에 그 속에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응답이 보여지는 겁니다. 우리의 방향 어디예요? 시대 치유. 우리의 방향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 237 나라 5천 종족. 우리의 방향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 우리의 후대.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이 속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 가지들이 마음에 있는 사람과 마음에 없는 사람은요, 그 세상에 보여지는 것들이 다르다는 거예요. 세 가지들을 마음에 두고 기도하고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사인이 보여지고 하나님의 인도가 보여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보여지는 겁니다. 여러분, 모슬렘에게 복음 전하는 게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잘 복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언어도 못하는데 어떻게 다민족 사역을 하느냐, 어떻게 내가 선교하느냐, 그거는 내 생각이에요. 진짜 내가 마음에 소원을 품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요, 그 하나님의 능력은 내게 방언을 터지게 해서라도 이 복음이 전달되게 하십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말씀을 통역할 수 있는 사람들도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내가 진짜 마음을 두고 기도하는 것, 거기서 시작되어집니다. 우리 하나교회 다민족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어졌냐? 물론 교회에서 다민족 사역을 시작했습니다마는 그때 한 장로님이 이것을 언약으로 잡은 겁니다. 공장을 경영하셨는데 그때 직원들 가운데 다민족들이 있었어요. 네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한 직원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니까 이 친구가 암이 걸린 겁니다. 암이 걸려가지고 이제 암으로 사형 선고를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마지막을 고향에서 보내겠다 해가지고 돌아갔는데 거기서 얼마 안 돼가지고 죽은 겁니다. 근데 이 장로님이 마음에 내가 이 친구에게 복음을 못 전했구나. 그때부터 이 장로님이 다민족에 대해서 마음이 담겨지고 기도하면서 그 장로님 한 분 때문에 사실 교역자도 교역자지만 그 장로님의 기도와 그 장로님의 그 마음 때문에 우리 교회 다민족 사역이 지금 이렇게 이루어진 겁니다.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 관심이 없으면 응답이 와도 안 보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없으면요, 하나님의 사인이 와도 무시하고 모릅니다. 정말 그 마음에 237, 5천 종족을 담고 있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237 선교의 문을 여는 거죠. 내가 진짜 치유에 대한 그 언약을 붙잡고 내가 치유를 할 수 있다 없다를 떠나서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치유고 그 치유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믿고 기도한다면 누가 아프다 해보세요. 누가 뭐 친척 가운데든 또 가족 가운데든 누가 정신적으로 힘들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되어집니까? 진짜 저 사람 복음 받아야 되는데, 복음으로 저 사람 치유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친척을 만나는 가운데 조카를 만났는데 이 조카가 이제 약간 공황장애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우리 집사님이요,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237 나라, 5천 종족, 또 치유의 뜰, 이걸 두고 기도하고 있던 집사님에게는요, 그게 하나님의 사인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카를 놓고 기도하고 그 조카에게 계속 우리 집에 놀러 오라 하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왜 그렇습니까? 관심 있고 기도가 담겨지니까 그런 거예요. 시작은 뭡니까? 기도로 시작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이것을 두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겁니다. 237 나라 5천 종족, 우리 교회 안에 물론 교회의 세 가지들의 시스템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워지기 전에 교회 안에 이 시스템이 좋은 시스템들이 세워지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마음에 이 세 가지들이 담겨져야 되는 거예요.
결국 누구를 통해서 시스템이 세워집니까? 그것을 붙잡은 결론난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 안에 시스템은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 그 장로님처럼 마음에 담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하던 중에 본인이 정말 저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는데 다민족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 속에서 교회가 다민족 사역을 시작되어지고 교역자가 붙여지고 그렇게 팀이 되어져서 지금 우리 교회 다민족 사역이 그렇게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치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병든 자, 의사는 아니지만 내가 이 복음으로 하나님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해서 복음으로 치유해야 되겠다. 결론 내린 한 사람으로부터 치유의 시스템은 세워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향은 세계 복음화입니다. 하나님의 목표는 뭐냐? 세 가지 뜰입니다. 이 세 가지 뜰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이 세 가지 뜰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이것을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냥 구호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 마음에 세 가지 뜰이 담겨야 세 가지 뜰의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응답은 이미 와 있는데 이 응답이 보여지는 겁니다. 내게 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전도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전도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또 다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향은 이 전도를 통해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것이고 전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정말 전도를 담고 세 가지 뜰에 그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후대를 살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와 있는 다민족과 또 전 세계 5천 종족을 살리는 그 언약이 내게 그림이 그려질 정도로 마음이 담겨지고 기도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진짜 전도의 열매가 맺혀지고 전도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듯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 제자들에게 부탁하셨듯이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참된 전도자로 교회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민족과 시대를 살리고 나아가 후대를 살리는 그러한 참된 전도자의 축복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정말 하나님의 소원은 전도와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것도 전도입니다. 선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 그 구원의 역사도 전도에 밀려난 것으로 이루어 가신다 말씀하셨습니다. 12 제자를 부르신 이유도 또 나가서 전도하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럼 전도 나는 말도 잘 못하는데 아니에요. 내가 진짜 마음의 소원을 품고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붙이시는 겁니다. 전도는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겁니다. 증인이 되리라 할 때에 그 되리라는 하나님이 되게 하겠다라는 강한 하나님의 사역 동사예요. 하나님이 사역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마음을 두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이 전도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 가지들이 내 마음속에 담겨지고 정말 내 속에서 기도로 그 세 가지들이 내 마음속에 담겨지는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증인된 그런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가 모든 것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세계 복음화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 말씀이 세 가지 뜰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터뜨리신다 하셨습니다. 정말 기도로 모든 것을 하는 복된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강한 자를 결박하고 정말 그 하늘 보좌와 통하여서 보좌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덧입고 이 땅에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감당하는 그런 복된 전도자로 이번 주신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올 한 해 주신 언약들을 붙잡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로 또 영원 응답의 시작으로 이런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하나교회와 또 우리 함께하는 우리 모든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와 우리 모든 교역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 내일 우리 하나교회 교역자 수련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역자들 사역을 놓고 함께 포럼하며 또 사역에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중직자로부터 렘넌트들은 진짜 전도의 결론 내리고 이들이 전도팀이 구성되어지고 정말 5인 1조의 전도팀들이 구성되어지는 그런 응답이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세계 선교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와 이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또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시스템들을 두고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짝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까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